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바로 코인원스님과 같이 어, 투 더 골드문 방송을 마치고 이렇게 돌아와 봤는데 오늘 코인원스님과 나눠봤던 얘기들 요약 방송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일 부에서는 역시나 경제 이슈들부터 봤습니다. 첫 번째로 음, 이거 저번 주에도 말해드린 건데 한국 성장률 전망이 좀 이 점 육 퍼센트로 높아졌다고 해요. 지금 다른 나라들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하향세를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굳건히 조금 버텨주고 있다라는 모습 볼 수 있겠고, 어, 제일 많이 타격이 간 국가는 독일과 이탈리아로서 이런 유럽의 국가들이 좀 많이 타격을 받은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 좀 굳건하다. 하지만 계속해서 이어지는 소식, 한은에서는 십일월에 빅스텝의 가능성이 좀 높다고 합니다. 왜냐? 왜 높을까라고 생각을 하자 보면 한국이 지금 미국이랑 금리 인상 계속해서 올려가면서 좀 차이가 많이 이제 십일월이랑 십이월에는 차이가 많이 날 것으로 보여요. 따라서 빅스텝을 단행할 것으로 보이고, 어, 사실상 미국은 고정금리고 우리나라는 변동금리이기 때문에 많이, 어, 타격이 옵니다. 우리도 자이언트 스텝 당연히 하고 싶겠지만 빅스텝만으로도 정말 개인에게 타격이 갈 수 있다는 점에서 한국은행은 좀 빅스텝으로 할 것 같고요. 빅스텝으로 올리면서 좀 환율 방어를 하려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음, 두 번째로 지금 세계 석유 생산량을 보고 있어요. 저는 지금 미국이 제일 많은 생산량을 가지고 있는지 사실 몰랐는데 미국이 일 등이라는 점, 그 다음 러시아, 사우디아라비아, 캐나다, 중국 순으로 이렇게 배정이 되어 있고요. 어, 석유 생산량에 있어서 또 오펙과 오펙 플러스가 있을 겁니다. 오펙은 이렇게 가입국이 열세 개국이 있겠고요. 오펙 플러스는 그 외에 플러스로 열 개국 정도, 미국, 멕시코, 러시아가 포함된, 어, 그 계약된 그 관계들이 오펙 플러스에는 열세 개국 플러스 열 개, 따라서 스물세 개가 오펙 플러스에 들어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우리가 지금 석유 얘기를 왜 하냐, 오펙 플러스 얘기를 왜 하냐, 지금 미국에서 중간선거 때문에 바이든이, 어, 민심을 잡기 위해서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모습입니다. 미국의 전략적 비축유를 좀 추가로 방출한다는 계획을 지금 얘기를 했고요. 중간선거 십일월에 있는 핵심 키포인트, 바로 지금 민주당이 우리 공석을 많이 채울 수가 있을 것이냐, 우리 이 좌석들을 많이 채울 수 있을 것이냐의 문제가 있겠는데, 현재 상원 의원은 정말 박빙 수준의 공화당이랑 좀 많이 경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. 지금 바이든 지지율도 많이 안 좋고 미, 미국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팔 점 육 퍼센트까지 찍었어요. 따라서 이런 부분들 좀 많이, 어, 바이든 측에서, 민주당 측에서 밀어붙이는 것으로 좀 나와 보이고요. 지금 베이지북에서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완화가 예측이 된다면서 조금 말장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베이지북을 봤을 때 사실상 뭐 이런 식으로 말해요. 뭐 일부 지역에서는 고용이랑 유지가 어려워 보이지만 여전히 물가는 좀 높은 수준이다. 기대 인플레이션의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완화됐지만, 단 경기 침체 사용 횟수가 좀 늘으면서 좀 이것도 저것도 아닌 얘기를 계속하면서 좀 시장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베이지북 저번 달에 나왔을 때는 시장에 약간 여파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렇게 큰 여파는 없었던 것 같아요. 미국 얘기하고 이제 영국으로 넘어가자면 지금 씨피아이가 십 점 일이라는 건 정말 정말 큰 거고 지금 최근 사십 년 내 최고라고 합니다. 영국이 이렇게 타격을 받은 만큼 유럽에서도 지금 에너지 위기 계속되고 있는데 비상시에는 암호화폐 채굴이 중단까지 된다고 해요. 이 부분 우리 시장에 안 좋게 작용할 수 있겠지만 또 반대로 봤을 때 암호화폐 에너지 효율 등급을 표기한다는 방법을 좀 개발을, 계획을 좀 발표를 하면서 이 부분 다시 호재로 좀 돌아올 수가 있겠고, 어, 제도권의 편입을 가속화시킬 것 같습니다. 씨에프티씨가, 어, 에스이씨가 하지 않은 이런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규제권을 좀 부여한다고 해요. 이런 부분들 우리가 잘 체크해보면서 이 경제 이슈를 보면서 코인 이슈까지 좀 잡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부에서는 역시나 코인 이슈들 같이 살펴봤어요. 지금 저스틴 선이 중국 암호화폐 정책을 바뀔 것이란 좀 낙관론을 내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중국의 당대회가 열리면서 물론 시진핑이 삼 연임을 했지만 지금 그 시진핑 밑에 있는 국회의원들의 좀 정권들이 많이 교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오히려 좀 친암호화폐적으로 바뀔 것이다. 이렇게 된다면 중국 세력계 코인들에게 좀 호재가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기네스북에 좀 등장을 하면서 어, 우리 시장 좀 탄탄히 가고 있다라는 걸 좀 예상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권도형 얘기를 먼저 할게요. 권도형은 현재 지금 오-, 어제로서 십구 일로서 지금 여권이 만료가 되면서 불법 체류자 신세가 되었고, 사실 두바이를 거쳐서 어느 제삼 세계를 갔다고 하는데 사실상 어디 있는지는 확실하게 우리가 모르는 상태입니다. 이 부분 투자자분들께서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될 부분이고, 어제 또 업비트에서 상장을 했습니다. 어제 업비트 딱 상장하는 순간 저는 차트를 볼 수가 없었어요. 누를 수도 없고 지금 오류가 났는지 앱토스에 정말 많은 자금이 좀 들어간 것 같은데, 앱토스 사실상 지금 뭐 mainnet 말고는 레이어 원에 들어가 있지만 그 가지치기가 대-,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이게 사실상 mainnet 말고 지금, 지금 들어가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막상 까보면 별건 없지만 메타에서 나온 연구원들이 만드는 앱토스 코인이었기 때문에 좀 큰 상승 보였고요. 그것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가능성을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앱토스의 코인 아직 mainnet 가동하지만 디파이나 지갑 출시가 되지 않았다. 하지만 에프티엑스, 바이낸스, 코인베이스 등 큰 거래소, 또 벤처 캐피탈, 브이씨의 투자가 좀 컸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 많이 들어온 모습 보이고, 우리가 mainnet 하면 오늘 또 위믹스 코인의 mainnet이 발표가 됩니다. 시월 이십일 mainnet 출시고요. 삼 점 영 출시로 되면서 위믹스가 한 발걸음 좀 얻어가는 계기가 될 것이고, 사실상 위믹스 토큰일 때는 클레이튼에 좀, 어, 그쪽에 포괄이 돼 있으면서 탈중앙화적인 모습이 없었고 오히려 중앙화적인 모습이었는데 코인 쪽으로 넘어오면서 탈중앙화적인 모습, 조금 더 암호화폐 시장에 가까운 모습으로 갈 것이고, 지금 토큰은 클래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mainnet 이후의 코인은 위믹스 코인으로 지정을 할 거고 위믹스 클래식, 위믹스 코인으로 swap도 가능하다는 말까지 주시면서 이렇게 차트까지 같이 봐주셨습니다. 오늘 이렇게 코인 이슈와 또 경제 이슈들 살펴봤는데 오늘 일곱 시에 저녁 일곱 시, 어, 코인한수님 무료 방송 있습니다. 모르시는 부분들 오셔서 얘기하시고, 어, 또 종목 상담도 가능하시니까요. 코인한수님 무료 방송 꼭 참여해주시면 좋겠고요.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. 안녕.